실전 유형 도형의 변의 길이의 합 구하기. 다음과 같이 크기가 같은 원 3개를 맞닿게 그려주고 이 세 원의 중심을 이어 삼각형을 만들어 주었어요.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합을 구하려고 합니다. 이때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의 3배로 구해줄 수 있는데요. 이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요. 한 변의 길이를 보면 원의 반지름의 2배, 즉 원의 지름과 같거든요. 따라서 세 변의 길이합을 구할 때는 원의 지름의 3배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또 다음과 같이 직사각형 안에 원 2개를 그려서 나타내 주었어요. 크기가 같은 두 개의 원을 그려보았는데요. 우리가 이 직사각형에서 요 긴 변을 가로, 이 짧은 변을 세로라고 했을 때 직사각형의 세로는 원의 지름과 같아요. 그럼 직사각형의 가로는 원의 지름이 하나, 둘, 즉 원의 지름의 2배와 같습니다. 그렇다면 직사각형 이 네 변의 길이의 합은요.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세로, 즉 원의 지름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더한 거랑 같으므로 원의 지름 곱하기 6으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반지름이 5m인 세 원의 중심을 이어 삼각형을 만들었어요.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은 몇 미터가 되는 것일까요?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의 2배, 즉 원의 지름과 같게 돼요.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때 이 한 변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의 2배, 5m의 2배니까 10m로 표현이 될 겁니다. 세 변의 길이합을 구하려면 10m, 10m, 10m 더해주면 되는 것이죠. 따라서 30m, 세 변의 길이합을 구하여 30m로 나타낼 수 있어요. 10을 3번 더하였다. 바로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죠? 10 곱하기 3이라고 표현해주면 되는 것이죠. 원의 지름의 3배로 나타내 줄 수 있는 거예요. 이어서 볼까요? 상자에 크기가 같은 음료수 캔 6개가 들어있습니다. 상자를 위에서 본 모습이 그림과 같고 보이는 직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합이 80cm일 때 음료수 캔의 원의 지름은 몇 cm일까요? 우리가 이 원의 지름을 네모 센티미터라고 해보는 거예요. 직사각형의 이 가로에는요, 원의 지름이 하나, 둘, 셋만큼 들어가 있는 거랑 같아요. 따라서 이것을 네모 곱하기 3cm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세로는 어때요? 원의 지름이 하나, 둘만큼 있는 거랑 같이요. 따라서 이럴 때 네모 곱하기 2cm라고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네 변의 길이합이 80cm라고 했으니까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네모 곱하기 2 더하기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네모 곱하기 2 이것이 80과 같다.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죠. 근데 이걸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. 네모 곱하기 3은 네모를 3번 더한 거예요. 네모 곱하기 2는 네모를 2번 더한 거고요. 그런데 그걸 다시 더하기 때문에 네모를 5개 더했고 또 네모를 5개 더했고 이것을 합쳐주니까 네모를 모두 10개 더했다라는 뜻과 같아요. 따라서 네모 곱하기 10이 바로 80이라고 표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8 곱하기 10이 80이기 때문에 이때 원의 지름은 8cm가 되죠. 즉, 요 네 변의 길이의 합에는 네모가, 즉 원의 지름이 하나, 둘, 셋, 넷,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 있는 것과 같더라. 그러므로 8 곱하기 10은 80이니까 이럴 때 원의 지름은 8cm가 됩니다. 라고 나타내 줍시다.